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오늘의 말씀은 잠언 1장 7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1장 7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큰 은혜 내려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다 같이 모여 기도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주변을 잘 둘러보고 그중 사소한 곳에서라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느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한신 어린이들이 한신에서 많은 것을 보고 배워서 나중에 사회로 나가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가 우리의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게 인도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항상 큰 은혜 내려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